베카리아도 마찬가지로 범죄와 형벌의 책에서 종신노역형이 오히려 살인 예방에 더욱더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얘기했지. 이거 시험에 나오니까 잘 외워라. 네. 너네 내신 중요하다. 내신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해요. 네.
또 체육이야. 야, 자습할 거 챙겼어?
아니, 오늘 웬일로 피구한다는데?
아, 뭐야. 시험 얼마 안 남은 거 아니야? 아, 아프다고 하고 빠지지 뭐.
이게 뭐야? 지금 체육 시간이 맞긴 한 거야?
정말 답답해. 대학을 가면 나아질까? 차라리 검정고시를 보는 편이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집, 학교, 집, 학교, 공부, 잠, 공부, 잠. 이게 뭐야? 혹시.
어, 미안. 내가 주워올게.
어? 토끼? 어, 뭐야? 야, 잠깐만 기다려! 뭐야? 분명 토끼가 미끄럼틀을 탔는데 내려오질 않잖아.
토커를 풀으세요?
이게 학교라고? 어, 나를 입으세요?
얘들아, 오늘은 정당정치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일단 먼저 각조에서 한 명씩 나오면은 선생님이 한 명한테 설명해 줄 테니까 돌아가서 조원들한테 설명해줘. 자, 1번 나와볼까? 이거는 노론이야. 노론이 뭐냐면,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갈 건 뭐겠어?
네, 입니다.
모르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질문하고 얘들아.
네.
왜냐면 저희
지금부터 사형제 찬성과 반대 측으로 나눠서 토론을 시작할 건데요. 이쪽은 찬성팀이고 이쪽은 반대팀이에요.
저는 이제 사형제에 반대를 합니다. 왜냐하면 억울한 사람이 잡혀 들어가서 사형이라는 판결을 받고 사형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돼서야 진실이 밝혀지면 그 사람은 이제 억울해서 어떻게 합니까? 인정하십니까?
그러나 국민의 법감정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사형을 해야 되는 범죄에 대해서 사형을 하지 않는다면은 그 친지나 혹은 그 벌에 대한 국민의 생각.
얘들아, 수고했어. 우리 다음 시간에 이 토론의 주제를 가지고 정리를 한번 해보자.
감사합니다.
야! 일로 와봐. 너 오늘 처음 온 애지?
어.
시간편에 어차피 뭐 그냥 너가 듣고 싶은 거 마음대로 들어도 되는데 나 과학 시간 듣는데 같이 들을래?
어, 그래.
가자.
앨리스, 저 선생님을 진짜 조심해야 돼. 저 선생님이 진로 선생님이거든? 근데 진로 상담할 때 너한테 막 이상한 말을 막 할 거란 말이야. 절대 현혹되면 안 돼. 아, 그리고 우리 학교 규칙 알아? 거기서 옛날에 우리 학교 애들이
이쪽 반 진짜?
네.
이과 반.
얘가 고환. 다리가 어떻게 네 개나 있어?
팔꿈치, 팔꿈치.
오, 이거 두개골 있고 여기 갈비뼈.
오.
여기.
오늘도 수고했어. 오늘 수업 시간에 배웠던 거 말해볼 사람 있니?
저요.
아, 오늘 국어 시간에 밖에서 시를 썼어요. 자연환경을 보면서 시를 쓰는 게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저요.
그래, 이번엔 재혁이가 말해볼까?
저 오늘 과학 시간에 3D 프린터로 토끼 만들었는데 꿀잼. 인정?
인정.
오늘 되게 재밌는 수업 했었네. 수고했어, 얘들아.
아, 맞다, 엄마. 봐봐. 막 갑자기 미끄럼틀을 탔는데 막 내려갔는데 갑자기 다른 세상에 막 나타나면 어떡할 거야?
영화 봤니?
아니, 오늘 학교에 갔는데 학교 종소리가 가요였어.
재밌었겠네.
그리고 막 예전처럼 공부 안 해. 막 운동대에서 체육도 하던데?
니 원래 안 하잖아.
아니, <laughs> 아니 하지. 맞다. 엄마 그러네.
뭐가?
우리 막 소파에서 그 까먹고 그런 거 안 했잖아.
이게 이상해?
아니, 그게 아니라 예전에는 학교 다녔습니다.
성적표 가져와.
아니야, 됐어.
뭐야?
역시 꿈이 아니었어.
얘들아 잠깐 주목해줄래? 우리 며칠 뒤에 축제인 거 알지? 그래서 교장 선생님께서 우리가 축제에 관한 예산과 쿠폰을 전적으로 우리끼리 해결하라고 하셨어. 우리가 원하는 축제를 만들어 보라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학생회 측에서 스폰 받을 기업들 번호를 정리해봤는데 혹시 또 의견 있는 사람 있니? 얘들아, 우리 이제 너 의견 받아서 리스트 수정해봤는데 여기 적힌 번호로 전화하면 될 것 같아.
그래.
이제 해볼까?
내가 일단 먼저 연락을 해볼게. 아, 여보세요? 여기 이상고인데요. 저희가 다음 주에 축제를 하게 돼가지고. 얘들아, 긍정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신대.
우리도 전화해보자. 우리도 해보자, 우리도. 네, 여보세요?
쟤들은 무슨 죄로 살까?
나도 그랬으려나?
뭐?
<laughs> 그냥 나도 이 학교 안 왔으면 잘하려나 싶어서.
뭐 그러지 않았을까?
다행이다.
뭐가?
<laughs> 그런 게 있어.
에이 뭐야, 싱겁긴. 아, 야, 오늘 수업 진짜 재밌지 않아?
일단은 우리 마을에서 있었던 그 환경 문제들 가지고 시작해보면 어떨까? 마을.
마을에서 플라스틱 문제가 많으니까 일단 중국에서 플라스틱 수입 플라스틱을 그걸 관련해서 쓰면 좋을 것 같은데.
그 거부한 그거? 오케이.
좋아. 아, 그리고 그거랑 관련해서 정부에서 내놓은 대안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아, 그거 말하는 거지. 유색 플라스틱이랑 그 일회용 비닐봉투를 줄이자는 거.
맞아.
그래서 어쩐지 요즘 농협 가면 비닐봉투 안 주더라고.
그럼 우리가 제안할 정책을 어떤 방향으로 잡아볼까?
일단은 그 정부에서 시행하는 그 재활용 시스템의 한계를 좀 봐야 될 것 같아. 그 있잖아.
그 생산자의
생산자의 범위라든지 아니면 뭐 운영 체제 문제라든지 뭐 그런 문제들을 보면 될 것 같아.
맞네. 그 여러 문제가 있으니까 어차피 뭐 그런 것들로 예를 들면 될 것 같고. 아, 그리고 그 성공 사례는 독일 알지? 그쪽이 뭐 그런 걸로 잘 하니까 그런 걸로 정책을 내도 될 것 같아.
그래, 그럼 나랑 앨리스는 지금 정부의 정책의 대안과 한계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나머지는 작년부터 우리 마을의 분리수거 상태를 조사해줘서 여기다 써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좋네. 오케이.
오케이.
잘 보자. 가. 재활용 내가 쓸게.
독일 젊은이는 많이 하잖아.
재활용.
자, 이번 시간은 동계 스포츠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먼저 위를 통해서 체험을 해보려고 하는데 해보고 싶은 스포츠가 있을까?
스피드스케이팅이요!
이상한!
그건 좀 이상한데?
많이 이상하긴 하다.
그러면 우리 먼저 스피드 스케이팅에 대해서 체험을 해보자.
최강이다.
이거 사실 잘 맞춘다.
빨리 들어가서.
뭐다노?
자, 이제 체험을 해봤으니까 느낀 점을 얘기해볼까? 어떻게 하는 게 더 빨리 가는 것 같아?
회전할 때 안으로 들어가서 하는 게 더 빠른 것 같아요.
맞아. 그 회전 뭐라고 하더라 그거?
회전축, 회전축.
맞아.
왜냐고.
맞아. 다들 열심히 체험했구나. 자, 이제 너네들이 체험한 거를 토대로 이제 원리와 느낀 점을 포함해서 발표 자료를 한번 만들어 볼 거야. 그 발표 자료의 주제는 동계 스포츠고 이제 조별로 상의해서 만들면 돼.
네.
이야, 내가 주울게. 어, 그거 내 건데.
너 이거?
어. 어, 고마워.
너 이 학교 다녀?
어, 왜?
너 지금 되게 불안해 보여. <laughs>
내가? 아닌데?
입시철이라 그런가? 12월 달 돼서 봐봐, 너 이러는 거 되게 후회할걸? <laughs>
네가 뭔데 그래?
아님 말고. <laughs>
앨리스, 빨리 와.
알았어.
어? 저 선생님이 왜 이 시간에 여기 있지?
야, 또 너 불러가는 거 아니야?
앨리스? 앨리스?
아, 네.
점심 끝나고 나 좀 볼까? 앨리스?
아, 네.
야, 앨리스, 그니까 조심하라고 했잖아.
나 아무것도 안 했어.
하, 난 모르겠다. 저 선생님 만나면 다 다른 학교 간다고.
아이씨, 뭐 할 거야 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앨리스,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네.
그니까 너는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말해주는 거야. 후회하기 전에.
뭘요?
난 너가 이전에 어디 있었는지 다 알고 있어. 적혀있거든.
아니, 이거 나는 미끄럼틀을 타고.
뭐? 미끄럼틀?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무튼 그게 문제가 아니고 거기가 스카이 학생도 더 많이 배출하는 거 알지? 여기 수업 재밌지?
아, 네.
그래, 혁신학교 프로젝트형 수업 좋지. 그래, 좋아.
근데 여기서 졸업하면 너 어떻게 될 것 같아?
아직 생각은 안 했는데 아마도 제가 좋아하는 공부를 하고 있지 않을까요?
좋아하는 공부. 그 좋아하는 공부도 끝마치면 어떻게 할 건데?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지 않을까요?
좋아하는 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 좋아하는 일도 먹고 살 수가 있어야 할 수 있는 거란 거야. 그리고 그 좋아하는 일도 대학을 가야만 인정해준다고.
대학이요? 아직 거기까지 생각 안 했는데 대학 안 가도 되지 않을까요?
아, 대학을 안 간다고? 결국 대학은 가야지 먹고 살아. 주변에 봐봐. 잘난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 전부 다 대학은 나왔잖아. 현실적으로, 논리적으로 생각해보자. 자, 여기 봐봐. 자, 여기 고졸이면 평균 3천. 한 달에 250보다 조금 더 버는 거야. 뭐 그 정도면 10년 동안 쎄 빠지게 일해가지고 집 한 채 사겠다. 근데 그렇게 해서라도 취업이 된다면 다행이지. 안 그래? 자, 여기 봐봐. 이게 뭘 의미하는 줄 아니? 쉽게 말해서 너희 10명 중 3명만 제대로 된 일자리를 가질 수 있다는 거야. 그게 무슨 뜻인지 알아?
아니요.
알바하면서 계속 불안정한 노동을 해야 된다는 거야. 여유는 생각도 못하는 거지.
그래도
앨리스, 선생님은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여기가 아무리 재밌다지만 결국 세상의 벽은 높고 먹고 먹히는 사회야. 경쟁이지. 스카이에 가야만, 대기업에 취업해야만, 연봉이 높아야만 인정받는 사회라고. 세상은 쉽게 변하지 않아. 너도 어른 되면 알 거야. 앨리스, 지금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대학은 현실이야. 현실적으로 봤을 때 지금 노력하지 않으면 평범하게조차 살 수 없어.
난민 해결에 대해서 해결 방안을 내야 되잖아, 우리가. 그치?
나도 그러려나?
앨리스!
불렀어?
이제 찬성 측 차례잖아.
얘기해. 근데 괜찮아?
아, 미안. 딴 생각하고 있었어.
현실적으로 봤을 때 지금 노력하지 않으면 평범하게 도저히 살 수 없어. 대학은 현실이야.
모발.
내 손가락이 세 개야.
알아?
하나, 둘, 셋. 다들 그냥 배워서 야매만. 그래서 루소는 사회계약론을 이야기했는데 살인은 사회계약의 위반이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사형제를 반대하는 거였어.